안녕하세요. 그날입니다. 자, 오늘은 어, 어, 사법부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사진에도 보이다시피 자, 양승태와 김명수가 보이죠? 자, 오늘 어, 이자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텐데, 과연 이자들은 무슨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나, 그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어, 지금 현 사회를 좀 망가뜨리고 있는 어, 마지막 그 최종 책임에 있는 두 인물인데, 어, 어떤, 왜 제가 그 말을 드리는지 한번 서, 설명 드려보기, 드려보겠습니다. 어, 양승태, 김명수 대법원의 선, 대선 선거 무효소송 재판 기피 고의 말살 지속 위법은 민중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 첫째, 부정선거 유무를 법으로 말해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선거 무효 입증하더라도 진짜 대통령으로 믿고 살면 된다고 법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민중의 목숨 같은 참정권이 유린, 조작, 왜곡되더라도 법으로 밝혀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즉, 민중주권, 생존권 등은 법으로 지켜줄 수 없으니 각자 도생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부정선거 유발을 법으로 계속하겠다는 것이며 부정선거 내란 사범들을 법으로 보호하겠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민중들은 선거 내란 한통속 공공기관들의 폭정에도 순응하며 그들이 하라는 대로 내라는 대로 살라고 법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선거 내란 한통속들이 사회를 절단내고 사회를 붕괴시켜 대한민국이 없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법으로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식민지 대한민국 유지, 국보법 유지, 반평화 통일 유지, 민중 각자 주권 말살 유지, 세금 먹튀 유지, 매국 매적 유지, 그림자들 놀이터 유지, 켐트레일 유지, 지엠오 유지, 후쿠산 방사능 수산물 유지, 자위대 한반도 입성 발판 유지 등등을 법으로 계속 강화하겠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토착 밀정 왜구 검은머리 외국인 등 악의 축들을 법으로 보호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세월 대학살 그룹, 가슬기, 가습기 살균제 대학살 그룹 등 그림자들을 보호하고 극심한 사회혼란 유발, 유전무죄, 무전유죄를 강화를 법으로 지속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민생고 악순환, 우민화, 자살을 가장한 사회적 타살, 양산 등을 법으로 계속하겠다는 것입니다.
열 번째, 누워있으라. 그 자리에 가만히 있으라. 깨어나지 마라. 진실의 눈을 뜨려 하지 마라. 라고 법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한 번째, 헌법에 나와 있는 대로 주인이다만 알고 살며 의무에만 열심히 하고 권리는 줄 수 없으니 못 참겠으면 무혈이든 유혈이든 혁명하라고 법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두 번째, 가정의 초토화, 후손의 초토화 등을 법은 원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등등. 자, 어, 이게 뭐냐면, 어, 개표 조작, 어, 전산 경선 조작으로 이미 부정선거를 입증을 했어요. 입증을 했는데, 입증을 하고 그, 그거로 촉발된, 어, 십팔 대 대선 선거 무효 소송 이천십삼 수 십팔, 그 다음에 위헌 십구 대 대선 선거 무효 소송 이천십칠 수 사십칠을 지금 칠 년 또 이 년 넘게 고의 말살 재판 기피 중이라는 것입니다. 공직선거법 제이백이십오 조 어, 다른 쟁송에 우선하여 신속 정확하게 백팔십일 일 이내에 판결해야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 단순한 법을 지금까지 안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들 십팔 개표 조작 대선 한통속들과 세월호 대학살 한통속들이 사 년 사 개월 넘게 끌다가 임기가 다 된 시점에서 신분 세탁 복귀 쇼인, 합법을 가장한 위법인, 위장, 탄핵 파면 식후 대선 쇼로 화려하게 복귀했다는 것입니다. 자, 민중 여러분, 어, 이 사실을, 이 엄청난 사실을 아직도 이해할 수 없다고 하신다면 한번 찾아보세요. 공직선거법 한 번만 찾아보세요. 이상 그날이었습니다.